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F-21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한국의 방위산업과 자주국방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인데요. 이 전투기는 방산산업의 기술 혁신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도 한국의 군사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KF-21이 가진 스펙과 특징, 개발 배경부터 미래의 발전 가능성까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아볼 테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왜 KF-21을 만들게 되었는가? KF-21 보라매의 개발은 이천십오 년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공동으로 시작한 한국형 전투기 사업 케이에프엑스 프로젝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미국, 러시아 등 주요 군사 강국에서 전투기를 수입해왔지만 이제는 독자적으로 고성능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특히 이 전투기는 단순히 공군 전력의 강화를 넘어 한국 방산산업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리는 기회로도 평가받고 있죠. 한국은 그동안 미군 에프 사, 에프 오 전투기와 같은 전투기를 사용해왔지만 노후화된 전투기 교체와 자주 국방력을 높이기 위해 KF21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투기는 기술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의 성능을 요구했기 때문에 개발 과정에서 많은 난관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항공기의 핵심 부품인 레이더와 엔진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해야 했고 외부의 기술 지원 없이 자체적인 개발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난관을 극복하면서 한국은 방산 기술력에 있어서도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KF21 프로젝트는 인도네시아와 공동으로 추진된 국제협력 프로젝트입니다. 인도네시아는 KF21 개발 비용의 일부를 분담하며 이 전투기의 개발과 생산 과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KF21이 완성되면 자국 공군에도 이를 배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죠. 이 협력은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의 방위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 양국의 군사 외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성능과 특징. KF21의 스펙과 장점. KF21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일부 오 세대 전투기 수준의 스텔스 기능과 최신 전자 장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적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을 크게 줄인 설계가 적용되어 생존성을 크게 높였죠. 이는 공중전에서 적진 깊숙이 침투해 작전을 수행할 때 큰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이 전투기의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로 매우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 정도 속도는 적의 방공망을 돌파할 수 있는 충분한 수준이며 임무 수행 중 적의 공격을 피하기에도 유리합니다. 특히 KF21은 높은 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으며 한국 공군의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기에 최적화된 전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KF21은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레이저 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이를 통해 공중전뿐만 아니라 지상 공격 임무에서도 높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어 전투기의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KF21은 적의 전투기와 공중에서 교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상에 배치된 적의 시설을 정밀 타격하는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다양한 전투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최신 기술 적용 레이더, 통신, 전자전 능력. KF21에는 최신 아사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사 레이더는 적의 전투기, 미사일 등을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레이더 덕분에 KF-21은 공중전에서 적보다 한 발 앞서 상대의 위치를 탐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죠. 또한 KF-21은 네트워크 전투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전투 능력은 아군 전투기와 지상부대 간의 실시간 정보 공유를 가능하게 하며, 이를 통해 KF-21은 동료 전투기 및 지상부대와 함께 연합 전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KF-21이 적의 전투기나 지상 목표물을 탐지하면 그 정보를 실시간으로 다른 아군 전투기나 지상부대에 전송할 수 있어요. 이를 통해 아군 전체가 효과적으로 협력해 적의 방어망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F-21은 전자전 장비도 탑재하고 있어 전투 중 적의 레이더와 전자 시스템을 방해하거나 위치를 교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자전 능력 덕분에 KF-21은 적의 방공망을 교란시켜 아군의 작전 수행을 보다 안전하게 돕고 임무 성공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기술들이 한국의 자체 개발 기술로 이루어졌다는 점은 KF-21의 상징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입니다. KF-21의 한계와 향후 발전 가능성. 물론 KF-21에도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 같은 오 세대 완전 스텔스 전투기만큼의 은밀성은 제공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즉, 적의 고성능 레이더에는 여전히 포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KF-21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미래 업그레이드를 고려해 개발되었습니다. 차후 스텔스 성능을 더욱 강화하거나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자율비행 기능을 추가하는 업그레이드를 통해 성능을 더욱 높일 수 있죠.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 KF-21은 에프 삼십오 같은 오 세대 전투기에 가까운 성능을 갖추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KF-21은 한국이 개발한 국산 전투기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도 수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KF-21은 이들 국가에 공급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 방산산업의 수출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KF-21이 한국 방산산업에 미친 영향. KF-21은 단순히 전투기 개발을 넘어 한국 방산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개발을 통해 한국은 군사기술 자립의 첫걸음을 내디뎠으며 이는 국내 항공산업과 방산기술에 큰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KF-21의 개발 과정에서 수많은 국내 방산업체들이 참여했고 이는 기술 축적과 인력 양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KF-21의 성공은 한국이 단순히 전투기 수입국을 넘어서 전투기 수출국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KF-21을 통해 해외 시장에 진출할 경우 한국 방산산업의 국제적 입지가 크게 강화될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인 군사력을 갖추고 자주국방을 실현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KF21 보라매는 이러한 군사적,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향후 성능 업그레이드와 다양한 개선을 통해 한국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한국 방산산업의 미래에 큰 희망을 안겨주는 상징적인 전투기입니다. 오늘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KF21은 단순히 전투기 한 대가 아니라 한국의 방산기술력과 자주국방의 의지를 상징하는 중요한 무기입니다. KF21이 앞으로 전장에 배치되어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 그리고 한국 방산산업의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군사기술과 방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